일로 와봐. 조용히 좀 해라.
응, 응.
너 내가 뒤에서 지금 뭐 했는지 모르지?
응.
나중에 봐.
응.
퍼펙트 쳐도 되냐?
예, 예.
퍼펙트 치면은
네가 밥 사.
볼링공만 받을게.
아, 네네.
<laughs> 와, 야, 채훈아, 나 어떡하냐.
감사합니다.
나 지게 생겼다. <laughs> 넌 나에게 기회를 줬어. 출발해라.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게임 1대1. 오케이, 네 예상대로 뭐 져줬는지 뭐 이겼는지는 모르겠지만 너 일로 와. 카메라 앵글 안 잡히니까. 네 친구야. 정신 차려. 준비됐냐?
네.
확실해?
네.
Let's go.
네.
너부터 갔다 와, 이 친구야.
네.
나부터 갔다 올까? 너부터 갔다 올까?
제가 가겠습니다.
오케이, go! 와! 야! 와!
아니에요. 제가 미는 힘이 부족했죠. 저의 부족함을 여지없이 보여주는 투구였습니다.
그래, 뭐. 자기 반성 좋아.
커버 못하면 창피한 건데 커버는 했어요.
<laughs>
어우. 어우.
확실하죠?
예, 예. 잘 쳤쥬?
아마 퍼펙트 쳐도 되냐?
예, 예.
오. 볼 교체한 거야?
아, 네.
어떻게 바꾼 거야? 왜 바꿨어?
네?
왜 바꾼 거야? 설명을 해줘야지.
플럭스로 세븐 핀을 뺄 자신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조절을 해서 제가 어떻게든 해결을 했어야 하지만 지금 이제 컨디션 안에서는 내가 할 수 있는 한계치가,
이 친구야, 정신 차려. 와! 아니, 퍼펙트 치겠다고 한 게 불과 1분도 안 됐거든요? <laughs> 아니,
우리 엄마가 옛날부터 너는 주둥이로 망할 거라고 그랬는데 얘도 주둥이로 망할 것 같아요.
<laughs> 퍼펙트 쳐도 되냐? 어어어어어어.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나 이런 스윙. 아, 오늘 조금, 화이팅 한 거야.
이거 뭔데? 화이팅! <laughs>
좋아. 고맙다. 포장 잘했어.
걸렸다. 더블!
야, 이거 경기가 여러분들 어려워졌어요. 얘가 더블을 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와, 너 지금 나 무시하냐?
아, 무시한 건 아니지만 나 지고 싶지 않아요, 진짜.
쉽지 않네.
<laughs> 아니.
쉽지 않네.
<laughs>
야, 뭐 이기려고 치냐? 너 얼굴 보고 재밌게 놀라고 온 거지.
아, 알았다.
응?
출발해.
때 되면 할게.
아,
때 되면 내가 알아서 할게.
네 친구야. 정신 차려. 와, 야,
예!
야, 이거 진짜 쉽지가 않아. 내가 터키를 쳤어야 되는데. 와, 와. <laughs> 내가 긴장했나봐. 볼을 던졌어, 나도. 다 비켜, 다 비켜.
<laughs> 너 그렇게 나대다가 나 치는 순간 끝.
와, 미쳤다. 미쳤다.
<laughs>
진짜 미쳤다. 예린아.
응?
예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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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린아.
응?
지금 많이 불러놓으려고요.
응?
누나라고 할 것 같아.
<laughs>
느낌이 안 좋아. <laughs>
만만치 않네. 아, 힘들다.
나 지금 뮬러가 벗겨지기 시작했어.
아우, 힘들어.
아까 본드로 붙였거든요? 땀나나봐. 밀렸어, 지금 위로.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아, 너무 나갔다. 아, 너무 나갔어. 너무 나갔어.
멈췄어. 잠깐, 여러분들, 나 심장이 너무 콩닥콩닥 뛰거든요, 지금.
아, 너무 나갔어. 아, 긴장했다. 아, 떨어질 뻔했다.
<laughs>
되게 열심히 치고 있는데 왜 너 말 안 하니?
일로 와봐. 조용히 좀 해라.
응, 응,
너 내가 뒤에서 지금 뭐 했는지 모르지?
응, 응.
어, 나중에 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뮬러가 또 벗겨졌어.
보크샷 한 번.
오, 그것도 알아?
와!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아! <laughs>
네 친구야, 정신 차려. 나 진짜 무서워요, 여러분. <laughs> 아직까지는 네가 이기고 있다는 거 알고 있지?
네가 붙이면 역전이야.
근데 네가 여기서 스트라이크 치면은 유지되는 거야.
너도 고생이 많다. 내가 왼손이라 계속 칠 때마다 구도 바꿔줘야 되고.
아, 이 정도야 매너지. 아, 촬영면이 없는 걸 어떻게.
아니, 이쯤 되면 차라리 한 대 더 놓지 않을까?
아, 한 대 더 있어, 여러분. 근데 편집자가 힘들어해서 그냥 하나만 하고 있습니다. 착하지 않나요?
아우.
어어?
아, 너무 힘들어갔어. 아, 긴장했어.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재밌게 가려고 내가 지금 부단히 노력 중인데 왜.
네가 여기서 이기면은 두 번째 게임 진짜 네가 져준 것처럼 돼서 기분이 너무 더러워요.
응. 아니야. 아니에요, 여러분. 두 번째 게임은 진짜 제가 못 친 거예요. 라인이 없어졌어요. <laughs> 깜짝 놀랐네. 쉽지 않네.
야, 쉽지 않아. 내가 지고 있어, 일단은. <laughs> 어우! 어우! 아스바리가 조금 약했다. 그지?
네. 아, 아스바리 노리고 쳤는데. 아, 아쉽네.
아, 다행이다. 아우, 심장 쫄깃해.
안 돼.
왜? 아, 차이 갔는데 왜? 차이 갔잖아.
잘못 났어. 원래 놓던 자리에 못 놨어.
아, 그래? 그래. 나는 그걸 모르니까.
잘났다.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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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이거 잡아야 된다.
나도 알아.
아, 미안해.
아니. 아, 진짜.
알고 있는 사실이었구나. 미안해.
아, 팔이 조금 벌어지긴 했는데.
잘났다고 생각했어, 나는. 너의 라인을 잘 모르니까.
무서워. 그냥 무서워. <laughs> 그냥 스트라이크로 끝냈으면 좋겠어. <laughs>
제가 아까
야, 잠깐만. 지금 몇 점 차이야? 계산해봐.
나 말하고 있어.
아, 네. 알았어.
제가 아까 일단 내가 아직 이기고 있어. 현진이한테 제가 처음으로 my ball 뚫고 그 해, 그 연도에 볼링 영상을 어쩌다가 찾게 돼서 보여줬어요.
발레리나인 줄 알았어요.
진짜 현진이 완전 깜짝 놀래가지고. 근데 내가 보는데도 내가 너무 민망한 거야. 그때 포스텝 시절이고, 와, 퍼스널이 진짜 막 서울과 부산으로 벌어져 있고, 와, 그지?
<laughs>
진짜 너무 깜짝 놀랬지?
발레리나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지금이랑 완전 틀려요. 아하이.
내가 만약에 스트라이크를 받고 더블을 치잖아?
응.
그러면은, 아니, 너 핸디가 있잖아.
네가 이겨.
동타가, 너가 이겨, 일단은. 내가 하키를 쳐야 내가 널 이겨. 너가 나에게 기회를 줬어.
근데 내가 지금 빼면 노답이야.
잠깐만, 여러분, 나 진짜 몰라.
빼면 10프레임 싸움이야. 내가 어떻게든 뭐든 해야 돼. 얘를 패든. 아, wow.
와!
Oh my god. Oh my god. My god 김치. 야, 너도 ten pin 남겨라.
왜? 어?
너도 ten pin 남겨라.
조용히 해라. <laughs>
<laughs> 아, 너무하네. <laughs>
자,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핸디 포함 내가 고작 한 핀 이기고 있는데 나는 지금 9프레임을 뺐고 너는 붙여놨기 때문에
더블을 치면 내가 이기는 건가? 근데 몰라. 너가 일단 다 박으면 몰라. 어떻게 될지.
다 박을 자신이 없다, 야. 갑자기 급 자신감이 하락됐다.
<laughs> 오, 야, 만만치 않게 치네.
후. 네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laughs> 아, 흘렸어.
갔잖아! 어? What?
마이.
아니, 이미 오바야.
왜?
아닌가? 아니, 계산이 안 돼. 봐봐.
여러분들 일단은, 야, 이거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몰라요.
<laughs>
내가 일단은 다 스트라이크 만약에 친다는 가정하에 238 맞죠? 그죠?
네. 아닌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너는 뭐야?
227.
227.
핸디하면 239. 아닌가?
여러분들 핸디가 있어, 얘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239 맞아. 일단은, 야, 이거 오케이, 알았어. 네가 9프레임을 빼준 게 나에게 기회를 준 거였어. 넌 나에게 기회를 줬어. 출발해라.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와, 야, 채훈아, 나 어떡하냐. 나 지게 생겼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잠깐만. 너부터 갔다 올래, 나부터 갔다 올래? 네가 만약에 9개를 치잖아?
너부터 갔다.
나랑 동점이야.
아, 맞네.
서든데스도 갈 수 있겠는데, 이거? 아, 아니지. 동타면 내가 이기는 거잖아, 핸디.
맞아.
넌 뒤졌다.
<laughs> 아, 조용히 묻어갈라 그랬는데.
<laughs>
<laughs>
아, 안쪽에, 아.
대박인 거 뭔지 알아요, 여러분? 나 여기 지금 에버 200이에요.
대박이 뭔지 아십니까? 저는 얘를 80핀을 <laughs> 이기고 있어요. 네가 8개를 치면 나랑 동점이고 9개만 쳐도 네가 1점 차로 이기는 거야.
<laughs> 졌잘싸.
젖잘싸가 뭐야? 근데 나 몰라.
졌지만 잘 싸웠다.
아, 그거였어?
아.
사람들이 댓글로 그걸 많이 써주는데 난 뭔 소리인지 몰랐어. <laughs>
야, 그 정도면 네이버에 검색해볼 만하지 않냐?
그래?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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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와! <laughs> 와!
야야야야야야! 누나? 누나?
아, 기다려봐. 너 떼려고 한 거야, 방금?
아니야, 그냥 손 내린 거야.
아니야? 이게 본능이야. <laughs>
누나?
기다려봐. 아, 촬영 아직 게임
누나?
좀 이따 하면 안 될까?
응, 안 돼.
안 돼? 알았어. 누나.
네.
아, 기분 참 좋네요, 여러분.
<laughs>
나 이제 말 실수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까불지 마, 이 누나야. 아, <laughs> 와, 이 춤 뭐냐? 와, 30살 먹더니 이상한 춤 배워왔어. 와. 와, 여러분들, 진짜로 이게 다 210점, 235, 237.
진짜 잘 쳤어요.
저는 못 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예린 누나는 212, 172, 227. 못 치지 않았어요. 평균 에버가 200이 넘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마지막 게임이 핸디가 있었어. 근데 2점 차로 나를 이겨버렸어. 그지? 누나 어때요, 기분이?
응? 기분 개짱. 응? 기분 개짱. 응. 볼링공은 잘 쓸게.
그 날짜에 맞춰서.
알지? 나는 S사 볼만 쓰는 거.
아, 알고 있어요.
알지?
아, 나 표정이 썩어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응.
와, 나 진짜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한 달간 공손하게 하고.
<laughs> 와, 지옥을 맛볼 것 같은 느낌 뭐죠?
왜?
좋지만은 않지만 그래도 한 달간 열심히 누나를 꼬봉 노릇, 누나를 위해 꼬봉 노릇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너 근데 나 마지막 투구 때 소리 지른 거.
<laughs>
응? 기분 개짱.
아니, 기분 너무 이렇게 티내지 말라고요.
하나, 둘, 셋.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볼링공 S사 거 하나랑 한 달간 누나
이겼으니까. 예예. 사부님!
잘 모시도록.
나 지난번에 너한테 지고 나서 진짜 승민이 오빠한테 앵겨갖고 엄청 막, 막 이러면서 승민이 오빠가 이씨 막 이러면서.
<laughs> 아, 김승민 프로님 좋으신가요?
네?
제자가 이겨서?
응, 그럼 당연하지. 이 새끼 말하는 싸가지.
아, 여러분들 일단은 오케이, 마무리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확실하게 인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다음에 내가 또 이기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럼요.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감사하고요. 우리 예린 누나 앞으로도 고공행진하는 모습 잘 봐주세요. 언젠간 제가 집 밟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안녕하는 거예요. 이거 다 담을 거야.
왜?
다 담을 거야.
왜 안 하던 짓을 하지?
아, 이렇게 바꿨어요. 알겠죠? 누나, 자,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 안녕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여러분. 아 맞다, 누나죠? 자, 하나 둘 셋 여러분. 자, 알았어, 다시, 다시. 내가 알았어, 알았어.
열어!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
안녕. 이겼다!
좋아하지 마세요, 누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조용히 하세요.
아, 개좋아.